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백신 생산 및 공급에 있어 국가 간 인프라 차이를 줄이기 위한 노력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 텐데, 어, 제가 그동안 운영했던 그 센터를 좀 소개해야 어떤 시설 속에서 그 개발도상국의 교육생들을 시켰는지가 이해할 것 같아서 이 소개가 좀 맞지는 않는 것 같지만 빠른 시간에 지나, 저, 지나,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선진국을 보자면 저희도 여기서 배워야 될 게 있고 우리도 개발도상국에 전달하는 의미에서 우리보다 못 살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인구 오백만 인구의 아일랜드가 지금은 어, 우리가 지디피 일 인당이 칠만 사천 불, 우리가 삼만 이천 불일 때 세계 일 위입니다. 근데 여기 이 나라의 그 지디피의 오십오 퍼센트가 어, 제약 바이오 산업에서 나올 만큼 어, 이 제약 바이오 산업을 주축으로 해서 어, 국민 건강과 또 거기에 대한 어, 국력 신장을 꾀했던 가장 롤모델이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성공한 그런 교육기관을 저희들이 어, 이제 로열티를 맺어갖고 거기 있는 그 거-, 교육 내용의 컨텐츠를 우리가 테크니컬 트랜스퍼를 받도록 칠 년간 계약을 했었습니다. 저희하고 좀 기질이 비슷해요. 잘 알고 있는 기네스 맥주가 아일랜드 거고 또 영국에서 독립해서 분단 국가로도 생각하고 있는 게 많은 Irish가 또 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우리 연대도 그렇지만 그 이 선교사들이 어 이렇게 가이드를 해서 성공시킨 나라고 또 연대는 또 그렇게 해서 성공한 학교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나이버트를 잠깐 아일랜드의 국립교육원을 소-, 소개하면요. 엔아이는 National Institute고 그 다음에 Bioprocessing Research and Training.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제약회사에서 그 이 교육 담당 이사를 맡겨놓으면 일 년 내내 아무리 큰 회사도 있지 않기 때문에 두 달, 석 달 교육을 하다가 자기 어, 업무로 돌아가면 전부 끊긴대요. 그러니까 이게 한 회사가 감당할 그런 어, 시스템이 아, 어려운 거죠. 그 틈새 시장을 이제 그 이 나이버트라는 기관을 정부에서 만들어 갖고 어, 그 어떤 교육을 어느 회사에 시키는지는 서로 보안을 잘 지켜서 교육에 집중된 그 실, 아까 우리 hands-on training도 말씀하셨지만 그런 실습 교육의 중심이 돼서 이 교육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파트너서는 어, 처음으로 어, 이제 필라델피아에 있는 토머스 제퍼슨 대학에 어, 생겼고, 두 번째가 호주 시드니 공과대학, 그다음 세 번째가 지금 어, 인천, 송도에 있는 연세대학교 캠퍼스에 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제약바이오 산업 발전을 통해서 인류의 건강한 삶을 비전으로 하고 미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해서 단계별 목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 국제 캠퍼스를 드론으로 찍은, 어, 항공사진인데요. 어, 국가 보건복지부에서 삼백억, 그 다음에 산업자원부에서 삼백억, 인천시에서 이백구십억, 연세대학교가 육백구십억을 투자해서 거의 한 천오백억 정도 되는, 어, 자본 갖고, 어, A, B 두 건물을 현재 이 사업으로 짓고 있습니다. A는 바이오공정 인력 양성센터로 한 이천 평 규모로, 어, 이십삼 년 말로 예정을 했으나 좀 늦춰지고 있고, 그다음 제약바이오 실용화센터도, 어, 이건 학교 자본으로 사천 평에서 오천 평으로 지금 현재 설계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어, 이제 그 두 건물이 완성이 되면, 어, 연, 어, 국내 교육생은 천칠백 명, 그 다음에 해외 교육생은 한 이백 명, 그 다음에 학위과정 백 명을 갖다가 연, 어, 석사 박사 과정을 운영할 목표를 갖고 지금 현재는, 어, 이십사 년 개소 전까지는 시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보는 시범 교육장은 한 사백 평 된 것으로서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선 백신, 어, 공정교육을 먼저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에 여기에 지금, 어, 우리 사-, 목적 사업에는 항체 기반의 의약품이 전체 바이오 의약품의 한 팔십 퍼센트 되다 보니까 이제 항체 의약품하고 그 다음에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제를 cell gene therapy를 줄여서 씨지티라고 하는데 씨지티 부분, 그 다음에 자동 공정화 교육 biopharma 사 점 영을 우리가 목적 사업으로 했었는데, 어, 이 팬데믹 때문에 이제 백신도 추가로 목적 사업에 들어가서 이 교육부터 먼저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 차에서는 기본 그 우리 바이오 의약품의 모듈이라고 하는 배양정제 완제 분석, 그 다음에 이십이 년에는 이제 백신 장비가 들어오면서 실습을 포함한 교육, 그러니까 이십일 년까지는 장비가 없었기 때문에 이론 교육만 실시했고요. 이십이 년에는 실습 교육을 백신에 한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내년에는, 어, 이제 우리가, 어, 항체 장비가 준비될 것 같아서 그게 확대될 것 같고, 내년에는 cell gene therapy에 대한 이론 교육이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는 또 그에 대한 실습 교육으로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그 교육 과정에는 일반 공정 강의 이론 교육 이 주와 그다음 백신 공정은 추가로, 어, 한 주를 더 듣는 그런 이론 교육으로 돼 있고, 아마 코로나가 끝나도, 어, 이 경비, 교육생들의 경비를 생각해서 전부 이거는 비대면으로 교육이 이루어질 거고요. 실습 과정은 이제 물론 대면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특별한 그런 핫토픽에 대해서는 특화 과정도 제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기존 장비 회사에서 굉장히 유능한 그런 전문가들이 와서 그 회사 이름으로 가르치는 파트너 과정도 아일랜드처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는 이백칠십이 명, 어, 교육을 시켰고, 금년에는 삼백 명, 특히 외국인 육십 명, 개발도상국에서, 어, 아시아 지역의 십삼 개국에서 우리 교육생들을 시켰습니다. 내년에는 이제 한 오백 명을 목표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아시아 파- 어, 여러 나라에 배포한 그 카탈로그에 보면은 제일 윗줄에 보시면 백신 바이오 어, manufacturing, 그다음 eight week intensive training course in the Republic of Korea 해서 어, 저희 나라가 굉장히 자랑스럽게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는 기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들이 남북 협력 사업에서 얘기 드는 것은 굉장히 뭐 한번 우리가 연습 게임이라고 하긴 좀 무리지만 어, 결국은 통일했을 때도 북한을 돕는데 또 하나의 연습 게임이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십삼 개국 중에서 사 개국만 백신 공장이 작게나마 있고 대부분 어, 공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 교육은 특별히 지금 제일 아래쪽에 보면 packaging, storage, shipment 해갖고 수입을 했을 때 이걸 관리하는 가이드라인, 국제적 가이드라인이랑 그런 것들을 이제 가르치는 교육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교육에 보면 이게 didactic training 하면 이런 강의죠. 첫 주에는 biologics에 대한 일반 기초, 그다음 두 번째 줄은 bioprocessing에 대한 기초, 그다음 여기도 보면 머크사에서 전문가들이 와서 도와주는 이런 것들이 이제 파트너 과정에 되겠습니다. 그다음 삼 주에는 어, 백신을 한 일곱 종류로 나눠보는 슬라이드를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한 어, 일곱 종류에 대한 이론을 다 가르치고 실습은 일곱 개를 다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중에 이제 가장 어, 전파력이 큰, 즉 신약 개발에도 플랫폼을 응용할 수 있는 엠알엔에이 백신 공정을 실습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배양 과정, 그래서 매일마다 일곱 시간의 hands-on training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모듈인 정제, 어 이제 배양에서 일어나온 거중을 이제 거르는 일이죠. 그 다음에 완제는 이제 다 해서 우리 vial에다가 filling하는 것까지. 그 다음에 그 과정 동안에 일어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분석하는 과정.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걸 어느 시설에서, 예를 들면 쉽게 여러분들이 아는 지엠피 시설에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런 거를 위해서 유틸리티 교육이 있고, 그 일주일간 교육 중에 어, 에스케이오 안동에 있는 에스케이오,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에서 직접 우리가 실습 교육을 또 시켜주셨고, 그 다음 송도 바로 캠퍼스 앞에 있는 얀센 백신에서 이러한 유틸리티 교육을 직접 실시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어 이걸 두 육십 명을 반 나눠서 전반부를 유월 달에 했는데 어 거기는 어 우리가 유바이오로직스 춘천에 하고 얀센을 다녀왔었습니다. 여기 참석한 나라들 보면은 북한이 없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어, 방글라데시, 그래서 어, 우리가 첫 번째 batch 유월 달에 산데 여섯 명, 어, 이번 구월 달에 끝낸 다섯 명, 이렇게 보면 부탄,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라오스, 몽골, 카자흐스탄, 파키스탄, 필리핀, 태국, 동티모르, 우즈베키스탄, 베트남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아마 방글라데시하고 파키스탄하고 베트남만 백신 공장이 있어서 공장이 있는 나라에서는 비교적 많은 사람들을 어, 보내줬습니다.
우리가 그 어, 아이엠에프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저희 나라가 삼만 이천 불 지디피 일 인당 찍을 때 베트남이 한 이천오백 불이었고요. 에티오피아가 한 팔백구십 불, 그다음 북한은 어, 자료가 명확하지 않지만 육백사십팔 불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그런 지-, 지금 지디피 일 인당 보여준 거와 같이 마찬가지로 이런 격차가 굉장히 심한데 그걸 우리가 한국말로 바꾼 것보다는 영어로 좀 해놓으니까 더 리얼해서 이건 구태여 제가 번역을 안 했는데요. Inequality, 이거의 그 차이가 나는 것을 아까 여러 연자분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야, 다른 데가 다 우리가 건강해야 우리도 건강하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런 간극을 우리가 줄이는 그런 노력들이 있어야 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 보시면 열세 개 나라에서 오직 네 나라만 공장이 있었고, 그래서 그 아홉 개 나라는 어, 결국은 그 교육생들한테는 수입을 해서 어떻게 보관하고 어떻게 분배를 할 것인가에 대한 프로세스를 어, 추가적으로 많이 교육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미, 어, 백신 공장이 있는 사람들은 그 하이 퀄리티 백신을 갖다가 어떻게 생산하는가 하는 능력을 더 키워주는 거에 초점을 해서 물론 다 같은 교육을 받았지만, 그 다음에 랩 스케일에서 어떤 그 조건이 정해지면 이걸 그 중간 단계인 파일럿 스케일까지 우리가 어떤 고, 어, 팩터를 고려해서 진행을 하는가. 그 다음에 이거를 production scale로 갈 때는 또 요새는 브이알 현, 가상현실 프로그램으로 이 plant scale 교육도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준비 같은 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교육을 시킵니다. 보통 바이오 공정, 어, 교육한다고 하면 이거 operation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troubleshooting이 일어났을 때 이걸 어떻게 대하고 그다음 실험실에서 나온 조건을 어떻게 생산까지 끌고 가느냐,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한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 이제 그 공장에 있는 분들, 공장에 직접 교육생들이 가서 거기 있는 분들하고 네트워크도 가지고 공장 시설을, 어, 지엠피 공장이라 들어갈 수 없지만 공장이 스톱하실 때 시간을 맞춰서 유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어, 얀센 백신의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앞으로도, 어, 이게 교육뿐만이 아니라 끝나도 여기 그 십삼 개국의 그 교육생들과 저희가 긴밀한 네트워크를 가져서 그들이 또 추가로 필요할 때 저희들이 도울 수 있는 그런 이제 채널을 계속, 어, 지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더블유에이치오 글로벌 영양소 허브로, 어, 대한민국이 유일하게 선정되는데 사실 아일랜드는 여기서 떨어졌는데 우리가 잘해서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들 이렇게 faculty 정도 되는 사람들이 저도 대학 다닐 때 영국 차관으로 장비를 써서 어렵게 공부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렵게 공부해서 지금의 선진국으로 공인받을 때까지의, 어, 그런 과정을 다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이나 독일이나 일본 교수들보다는 진정으로 도와주는 마음, 열정이 뛰어나다. 어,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서 저희 대한민국을 유일하게 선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달에, 어, 선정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어, 지난번에 전번 달에는 World Bio Summit, 그래서 뭐 나이지리아 대통령, 또 많은 나라의 보건복지부 장관, 거기에 책임자들 더블유에이치오, 그다음에 아시아 개발은행 에이디비 이런 분들이 어, 참석을 하셨습니다. 저 위에 대통령께서도 오셨고, 그 밑에 보시면 저희 케이나이버트 사업단의 그 제일 오른쪽 여자분은 에이디비 아까 외국인 교육을 담당한 책임자로서 이번에 굉장히 성공적으로 어, 수행을 하셨고요. 만족도 오 점에 사 점 육사를 얻을 정도로 외국인들의 만족도도 매우 컸습니다. 우리가 다시 들어와서 그럼 이런 글로벌 차원의 노력을 보면은 어, 백신을 포함해서 신약 개발이라는 프로세스는 우선 어, 약물 후보를 선정해서 development를 하면 이제 사람한테 그 약효를 검증하기 전에 동물한테 하는 전임상, 그다음 임상, 그다음에 허가 업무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피엠에스는 허가 후에 모니터링 임상을 피엠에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전체 제약 산업을 나눠보면 아래 네 개로 나눠보면 research track, 우리가 이제 없을 때는 일단 research track을 주로 하지만 두 번째로 접근할 수 있는 건 네 번째 industrial pharmacy track이고, 조금 더 선진국으로 간다고 하면 보건의료 체계의 약료 서비스, 그 다음에 정책 연구, 경제성 분석, 보험 정책 같은 연구가 확대되는 것이 이제 약학대학의 주류입니다. 저희는 이제 최근에 이런 네 가지가 다 이루어지고 있는 육 년제로 되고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에디오피아 일을 했을 때, 오디에이 사업을 했을 때, 어, 처음에 그 우리가 Institute of Pharmaceutical Science에서 제약 그 연구소를 만드는 어, 오디에이 사업을 기획을 했었는데, 거기 가보니까 research track하고 어, 우리가 industrial pharmacy track은 있는데 이거를 오디에이 이디씨에프 funding으로서 새로운 장비를 줘서 이들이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를 도와주는 게 이디씨에프 사업이고, 다음 단계에 이제 pharmacy college 시스템을 가기 위해서 네 가지 트랙을 다 하기 위해서는 또 next step이 필요하다, 이런 로드맵을 작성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희들이 제시한 게 처음에는 이제 process manufacturing으로 어 우리 우리가 허가된 generic이나 바이오시밀러를 만들 수가 있겠지만, 그 다음에는 천연물에서 접근을 해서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신약, 혁신 신약은 그 다음 차례가 단계가 돼야만 가능하니까 이 십 년간의 로드맵을 제공한 바가 있고, 제일 밑에 빨간색 보면은 human resource training, 이게 굉장히 중요해서 아까 뭐 이진아 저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 이게 주는 게 지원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자체 내 그 우리 나라 사람들을 교육시킬 수 있는 이런 어 트레이닝 사업이 가장 협력을 해주는 좋은 어 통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 또 베트남에 가서는 이제 북한 사람들을 데려와서 할 수 있는, 또 기차 타고 쉽게 올 수, 그나마 오고 공산국가라서 이 하노이 약학대학의 그 제약산업 대학원 만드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논의를 했는데, 뭐 코로나 때문에 이게 좀 미뤄져 갖고 앞으로 제가 어떻게 진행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이런 인력 역량 강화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고, 아까 다른 분도 말씀하셨지만 제삼 국에서 이런 인력 양성을 해갖고 북한의 그런 역량 강화를 해주는 게 상당히 좋은, 어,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그 이 제약 쪽의 중장기 전략으로 보면 제약 인프라 복구 사업. 그런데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세계 최고의 일 위 회사인 노바티스가 평양에 그 제약회사를 만든 것이 평스제약, 스위스의 스하고 평 해서 평스제약인데, 제가 알기로는 한 달 만에 셧다운된 게 일단 제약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력입니다. 예를 들자면 냉장고에 의약품을 보관하고 있는데 잠시라도 끊기면 그 의약품의 지엠피는 이미 끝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수가 가장 큰 문제라서, 어, 저는 이제 통일부의 담당 부자들 만나면은 이제 개성공단에, 어, 오픈이 되면 거기에 뭐 이런 지엠피 공장, 특별히 또 우리가 그 팬데믹에 대비해서 백신 제조 공장을, 어, 우리가 개성공단에 만들면 적어도 전력하고 용수는 우리가 서플라이 할 수 있고, 또 북한 인력을, 어, 우리가 교육도 시킬 수 있는 그런 두 가지를 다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시-, 우리가 먼저 준비를 해야 되지 않냐고 좀 제안을 드렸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아까 역량 강화, 그 다음에 아까 고려약 등을 포함한 그 천연물 연구가 북한이 굉장히 많이 발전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발전돼 있는지, 어, 제가 이제 여기 재단에서 일할 때는, 어, 그쪽 교재, 우리 교재를 줄 테니까 너희 교재 좀 보내달라. 열다섯 개 약학대학에 보내고 있는데 팬데믹이 일어났어요. 이제 앞으로 다시 또 그런 일들이 다시 있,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빨간 글씨로 써놓은 거 보면은 지엠피 공장을 개성공단에 만들어서 안정한 전략 공급과 용수를 해서 우리가 팬데믹에서도 북한에서 뭐 남북 협력 사업으로 만든 백신 이렇게 해서 distribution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 그냥 잠깐 참고로 이제 백신 종류를 보면 이렇게 일곱 종류로 나눠 볼 수가 있고요. 어, 우리가 바이오, 보통 바이오 의약품하고 백신이 동떨어진 게 아니라, 어, 항원이 뭐가 되냐에 따라서 이 일곱 가지가 달라집니다. 근데 불활화 백신은 그냥 균을 갖다가 죽인 경우에는 프로세스가 되게 짧은데, 최근에 단백질 전 단계인 엠알엔에이가 항원이 될 수 있고 또 디엔에이가 항원이 될 수 있는 단계가 되면은 이제 굉장히 하이텍이 되고, 이 하이텍을 가르치게 되면 항암제나 당뇨병 약에도 또 응용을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걸 그림을 그러면 이렇게 개요가 이렇고요. 저희들이 이제 가르치는 과정을 간단히 소개하면 바이오 의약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upstream의 배양, 그 다음에 어, harvest는 정제를 여기를 좀 포함시킬 수도 있고 upstream에 갈 수도 있고, 그다음 downstream은 이제 완제, 아, 완제가 아니라 이제 이것도 어, 정제에 해당되고, 네 번째 fill and finish가 완제고, 이 중간에 전부 이제 분석, 어, 플랫폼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어, 엠알엔에이 백신 같은 경우는 E. coli에서 그거를 분리해내 갖고 이걸 개발한 다음에 원래 알엔에이가 불안해서 그 타겟 조직까지 잘 delivery가 안 되는데 lipid nanoparticle로 코팅을 잘해서 이제 가져간 게 이번에 큰 성공한 거죠. 그래서 알엔에이가 그전에도 항원이 된다는 걸 알았지만 delivery가 안 됐었는데 그 chemical process를 통해서 lipid nanoparticle로 성공한 게 최근의 일이었습니다. 모더나 같은 게 화이자 거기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아 엠알엔에이 아까 제 항체고요. 미안합니다. 엠알엔에이 백신 공정이 지금 말씀드린 E. coli에서 시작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케이나이버트 교육센터에 그동안 같이 저랑 어, 일했던 많은 교수님들한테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발표 감사드립니다.